왜? 아, 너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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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지. 니가 쏘쏘쏘 굿이지 그냥. 니가 짱이지 그냥. 니가 최고지 그냥. 아주 그냥 어? 아주 그냥 니가 so so good이지 그냥. 아주 그냥 어? 내 프사 어때? 프로필 저 배너 시온 거 개 야 마돌이 그냥 아주 그냥 개 맛있어 불어. 저거 바탕화면으로 설정해놓으면 화질 개 깨져갖고 개같네 하고 버렸음. 생각하고 보면 저 작은 거를 내가 바탕화면으로 할라 했네. 거의 두 배 크기인데 픽셀 한 개가 네 개가 되는 짜잔. Delay. 네. 네. 오늘은 어디서 어떤 테러가 일어날까 정말 기대돼. 어디서 어떤 테러가 일어날까 정말 궁금해. 말을 왜 못하고. 우리들은 클럽 갖고 총기 난사 하긴 하는데 시민이건 경찰이건 그냥 개 가차없이 따라라락 쏘고 쏘면서 달려가는데 대가리 쏘면 뒤지는. 응, 나 피구공인데 이 게임에. 아니, 레디올낫. 낙과. 렉이 좀 조직이긴 하는데. 어때? 개쩌는 피구공. 이거 이제 내가 피구할 때 모두 이겼던 이유가 애들이 공을 받았는데 한 번 받으니까 죽던데? 얘들아 공 받아 탕! 어, 왜 죽딩? 선생님이 공 받아보세요. 선생님 체육쌤이면 받지 않을까? 탕! 우선 죽었어. 선생님은 체육 선생님이면서 왜 이거 못 잡아요? 그걸 잡을 수 있으면 신이야. 야, 미쳤다. AK 있음 미친. 와. 야야, 개쩐다. 와, AK 미쳤다. 와.
그럼 너 컴퓨터 빠바바방 터지는 거 아니야? 이 상태로 어딜 갈까? 클럽을 갈까? 병원을 갈까? 대학을 갈까? 뭐 해변을. 병원? 오케이, 딱 봐. 내 황 봐. 오늘은 나도 범죄자가 돼볼 거예요. 적들이랑 똑같은 애. 아, 근데 소음기 생긴 거 진짜 개 더럽게 마음에 안 드네. 에이스에다가 소음기 꽂아놓은 것처럼 생겼어 진짜.
아, 생각해보니까 라방 마이크가 꺼져 있었네. 이런 개 미친.
생각하고 보면 소음기라는 건 필요가 없을 수도 있어. 어차피 소음기 있어봤자 내가 손들라고 소리쳐야 되는데 뭔 필요가 해.
손들러 이 새끼들아.
손들어 무릎 꿇어 했는데 총소리보다 내 목소리가 더 큼.
어, 야, 이거 무슨 게임이냐?
Ready or not.
돈 내야 되냐?
응.
아, 까비. 얼마?
나는 반값 할 때 눈치 보면서 찔끔찔끔 샀지. 하하하.
아,
지금 56,000원. 지금 당장 buy.
오, 차라리 그러면 배그를 해야겠다.
하긴 배그가 품질이 좀 더 좋긴 해. 하는 사람도 많고.
어, 무료긴 해. 어,
음,
무료이긴 해. 어,
개같긴 해. 근데 이 게임이 좀 더 재밌긴 해.
어. 넌 후국이네. 어, 5만 원을 주고 게임을 해서 넌 후국이네.
미안한데 난 반값이긴 해.
알바노긴 해. <laughs>
어쩌?
로딩이 좀 많이 걸리는 거야, 저 너도.
오늘은 어떤 테러가 일어났을까? 정말 재밌겠다. 원래는 이 AI 4명하고 같이 하는 건데 내가 AI 뺨.
오,
요 크디 큰 맵을 나 혼자 해야 됩니다.
AI를 빼면 정말
나 돌아갈.
Entry team, this is TOC.
재미있겠는걸?
Suspects have a foothold in this area and they're refusing to cooperate.
나도 오늘부터 테러 부대.
Entry team, you are go to move and clear.
쉣.
이쪽 사람들은 진짜 말을 이렇게 더럽게 안 들어요. 쳐 맞아.
허,
아유, 말 더럽게 안 듣네. 대가리한테 탁 때려버리고 싶네 진짜. 아유. 너 눈 딱 대.
딱 대 너. 어.
Lead, this is TOC.
너 눈 딱 대. 안 보이지?
Trailers incoming.
딱 대 너.
하하. 실명시키고. 나 같은 경우 문이 열리네? 어쩌라고. 그냥 문 부수고 싶었음.
대가리에 총을 맞은 채로 들어가냐.
탁 때리면은 그렇지.
아, 이거 알아, 나.
너 집 말 안 들으면 그냥 때리면 됨.
음,
와, 재밌게 생겼다. 나도 여기 누워있을까?
누워있어.
This is TOC. Continue mission.
하나 둘 셋.
얍.
싱.
Stay the fuck! Don't shoot, officer, please!
나보고 officer라 하네 이 자식.
쏴 그냥 총 쏴버려 그냥.
안돼. 시민 쏘면 내 벌점 받아.
Man, get off of me.
까비.
과제 점수를 안 주셔.
Entry team, this is TOC. Trailers inbound.
그냥 용의자의 냄새가 나. 하 CQB! 없네. 미친. 이 자식이 미친나. 네, 이
Okay,
너도 내 위치로 와. 꼬우면 너희들이 와 왜 나한테 오라 마라 난리야.
아, 배그 할 거야.
그렇지, 사이좋게 그냥 사이좋아. 아주 좋아, 아주 좋아, 아주 잘했어.
아, 배그 해야겠다.
기다려봐, 여기 한 마리 더 있어. 없네. 넌 체포. 왜 이 게임은 대부분 빡빡이인지 알겠다.
한번 라방을 켜고 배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
머리카락 튀어나왔는데 렉 오지게 걸린다.
아, 이 또한 저의 계략은 아니겠지만 일단 이거 비디오 bitrate를 좀 줄일게요, 여러분들아.
렉 조진다.
렉 오지게 걸리면 안 되기 때문에 5000으로 할게요. 님들 이 생각셈 난 뭘로.
AK를 쓰면 좋은 점. 적군이랑 내 총이랑 똑같아가지고 적군이 적군끼리 쏜 건지 아군끼리 쏜 건지 모름.
<laughs>
왜 총을 쏘지 하고 보는데 AK 소리야. 어? 왜 쏘지 하면서 적들에게 심리적 공포를 줄 수 있습니다.
자, 여러분, 저는 배그를 할 겁니다. 아시겠습니까?
좋은 말로 할 때 알아서 기어 나온 다음에 뻗쳐라. 그렇지 않으면 사살하겠다. 시민이든 뭐든. 방금 oh my god 하는 소리가 났는데 너는 죽었어. 그냥 죽일 거야 내가. 하 CQB 없네. 하 CQB 없네. 뭐야 왜 없어? 개노잼.
아, 몰라. 배그 할 거야. 아무도 말리지 마.
하랑이다. 하랑 화공 보셈.
뭐
아, 아무도 말리지 마. 배그 할 거야. 아무도 말리지 마. 배그 할 거야. 아무도 말리지 마. 배그 할 거야.
이거 뭐예요? 이건 뭐예요? 이건 뭐예요? 이건 뭐예요?
CQB CQB.
펍지 배틀그라운드, 펍지 배틀그라운드,
와 총구다.
아씨 놀래라.
펍지 배틀그라운드 갓게임.
개 바보.
나는 오늘 또 로브를 할 거야.
어젯밤에 로봇 <laughs> 오토바이 타고 개같이 넘어졌던 거 기억나는데.
야, 근데 잘 살았지 않아?
이제 두 바퀴 돌고 하지만 살았죠 했는데 옆에서는 아이 뒤질 뻔했잖아 하면서. <laughs>
아, 7일 가이네.
하하.
아, 7일 가이네.
문 평범하게 여는 법.
<laughs> 아, 그 짤 알지. 아, 살았죠?
핫? 없네. 핫? 없네.
나는 이제 그걸 할 거야. 난 또 레이싱을 할 거야.
여기 굉장히 적이 있을 것 같은 스멜 스멜.
저 배가 켜졌긴 했는데요.
저기 있네.
일단 렉 안 걸리는 집 보기 위해서 훈련장에 들어가 볼 건데 마우스 포인터 끊기는 거 보니까 렉 오지게 걸릴 것 같긴 한데 렉 오지게 걸리면 방송 끄고 해야죠 뭐.
얘들아 먹어라. 선물이야. 그렇지 그렇지. 지금 렉 조져갖고 뒤집 개같네. 나 화공 안 틀어.
응.
하카는 화공은 그거 틀어도 남을 텐데 프레임.
그러니까 걔는 남겠지.
아이 나와둬라 걔는.
걔는 그냥 남아 돌아.
그냥 마크에다가 그냥 배그에다가 그냥 저거에다가 그냥
차 사야 되는데.
총 사야 된다고? 암시장 간 다음에 글록이랑 웬만하면 AK 드는 게 낫거든.
차 사야 된다고, 차.
뭐 훈련장 들어가 보면 뭐 렉 안 걸리는지 볼 수 있겠죠.
내가 추천하는 거는 글록입니다. 글록 하나만 있어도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을 사살할 수 있어요.
일단
특수부대 빼고.
소리는 방 나는데 로딩이 좀 살짝 오래 걸리는 것 같긴 한데 뭐 안되면 bitrate 줄여서라도 뭐 해야죠. 아 로딩 나이스 개오래 걸리네. 45프레임 나와요 지금 여러분들.
정말 재밌겠는걸?
방송 렉 오지게 걸리는 거 봐요.
게임을 단 한 가지 방법으로 재밌게. 아 깜짝아. 아 나 죽었어. 아 나 죽었어.
너의 운명이야.
야마도 않네. 너.
받아들여.
자.